여기 지금 바젤에 있는 옥션 하우스에 왔는데 모지스할머니 작품을 발견했어요. 너무 반가워요. 이런 데 오시면 완전 보물이 많아서 옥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서 많이 건지는 것 같아요. 보시면 도널드 저드 미니멀리즘 대가 unique piece 드로잉도 생각보다 가격이 너무 좋고, 근데 문제는 이거는 이날 인기가 되게 많으면 되게 많이 비딩이 돼서 올라갈 수 있고, 생각보다 비딩 많이 안 하면 가격이 좀 낮게 낙찰될 수 있고, 좋은 작품이 되게 많고 가격도 되게 좋게 낙찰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근대 작가들은 옥션에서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오케이. 지금 빅토리아 미로 갤러리 가고 있어요. 빅토리아 미로는 그 빅토리아 미로 할머니가 주인이에요. 그래서 빅토리아 미로 갤러리고, 이드리스 칸이라던가 서도라던가 재밌는 작가들이 많고 쿠사마야요이도 여기서 전시해요. 와, 이게 뭐죠? 뒤에 배경까지 같이 봐야 될 것 같은데? 너무 특이한데? 근데 나 솔직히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서도랑 쿠사마야요이 너무 많이 있어서 전 세계 어딜 가도 있어. 그러니까 좀 새로운 작가가 나와야 정신이 깨요. 그래서 신진 작가 공간으로 가야 돼요, 우리는. 오케이. 아, 이 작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약간 반복적인 수행의 결과가 추상으로 나타나는 걸 좋아하는데 자세히 보면 되게 얇게 정말 많이 이렇게 그린 흔적이 있는데 멀리서 보면 되게 우주 같고, 그래서 이란 여성 작가고 쉬라제 호시아리? 그래서 리슨 갤러리도 소속이고 리만 머핀도 소속인데 너무 오묘한 것 같아요. 쿠사마야요이의 옛날 작품하고 좀 비슷한 느낌도 들기도 하면서 너무 오묘해요. 그래서 사실 어제 이 작품이 너무 사고 싶어서 가격도 물어봤어요. 왜냐면 이 작가가 페어에 작은 작품이 잘 안 나오는데 작은 게 있어가지고 가격은 한 6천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오케이. 영국의 YBA 작가들이 인기가 되게 많은데 대표적으로 데미안 허스트, 트레이시 에민, 그다음에 사라 루카스도 있는데 요즘에 약간 사라 루카스 언니가 핫한 것 같아서 세디콜에 한 근 2년간 페어에 오면 사라 루카스 작품이 항상 메인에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여성을 상징하는 스타킹 조각인데 형태는 또 남성을 또 느껴지게 하기도 하고.
그래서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 전시하면 사라 루카스 인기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케이. 제 사촌 동생 collecting을 되게 요즘 열심히 하는데 되게 좋아하는 작가인데 찍어주려고. 레이먼드 페티본이라고 약간 만화가 같으면서 알겠지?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 알겠다. 알겠다.
이분을 좋아하는 팬들은 이분이 비슷한 작가를 다 좋아해. 오케이.
이거는 베렌 베더.
베렌발달?
아메리칸.
아니, 이거 펠리스 곤잘레스 토레스란 작가가 사랑하는 애인 죽었을 때 사탕을 애인의 몸무게만큼 전시장에 갖다 놓고 덜어가게 하는 작품이 있어요. 저는 그거랑 너무 비슷한데 이건 가져가는 게 아니다. 그냥 fortune cookie인데 되게 뜯어보고 싶다. 오케이. 아니, 얘 진짜 작업 좋다.
너무
이것도 좋고 다 좋아.
너무해. <laughs>
아, 대박. 진짜 좋다. 와, 얘기해주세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예요. 로라 오웬스. <laughs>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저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되게 어떤 대상이 보이는 구상화보다는 좀 이게 무엇일지 색감이나 이 물성에 관련된 그림들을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아하는데, 로라 오웬스 같은 경우에 이런 추상적인 어떤 이미지를 너무 뭐라 해야 되나?
오케이. 이것도 되게 좋다. 그지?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흑인 작가님이고 자기가 살았던 주소나 전화번호를 계속 기록하면서 지웠다 기록하고 지웠다 기록하는 그 과정? 그러니까 자신의 삶의 주소? 그런 것들을 기록해서 만드는 추상 작업이에요. 겉으로 볼 땐 추상인데 사실은 결국에는 가장 세부적인 구상이 아닐까? 가까이 가서 찍으셔야 돼요, 이거는. 그래서 다니엘 비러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작가인데 전체적으로 좀 보면 약간 심해에 있을 법한 물고기 색깔. 야광 재질의 천이 이렇게 쫙 연결이 돼 있어서 좀 부드러운 느낌의 조각인데 작품 재료가 천이니까 딱딱하진 않을 것 같아요. 원래 이 작가가 이런 스타일로 딱딱하게 유리창 안, 유리 같은 작업? 막 건축의 공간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는데 되게 새로운 것 같아요. 이게 몇 년도 거죠? 아, 한 4년 전, 5년 전 작품이구나. 약간 웃긴 거 생각나지? 때타올. <laughs> 오케이. 햇빛 S1 먼저 가보자. 그래도 S1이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아. 이 작가 진짜 인기 많고 이제 진짜 비싸죠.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는가? 조각이 있구나. 이 작가가 약간 모든 동물이나 인간을 묘하게 표현해. 터키 이스탄불, 그러니까 옛날 왕국에 있는 건물 자재를 가져다가 다시 스티로폼으로 재현한 것 같아요. 가짜는 진짜 같이.
지금 너무 잘 만들었다.
너무 잘 만들었어. 그죠? 되게 잘 만들었다.
This air.
어? 그러니까 이 끝이 보면은 물이면 일자인데
I can make a little, push it a little bit.
움직인다.
Oh my god.
You see it?
진짜. 아, 진짜 좋다, 이 작가, 그지? 대부분 다 이런 사이즈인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런 거.
Time and explaining how. Just need to feel very, very slowly, and then see it.
아, 천천히 넣어야 되는구나. 밑에 종이는 깔려있고 밑에 색은
페이스타임을 알려준대요. <laughs> 넣는 방법을.
작가가?
아니, 여기 갤러리에서 알려준대요.
Basel va fermer ses portes dans 15 minutes.
지하로 내려가는 거예요, 계속 밑으로.
왜?
그러니까 여기가 밑에, 여기 2층, 1층 지하, 땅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땅 밑으로.
아, 그러니까 왜 내려가? 오케이. 여기가 2층인데 이게 제일 2층, 그리고 여기 바젤 1층, 그리고 여긴 지하예요, 다 땅. 근데 여기 자세히 보면 해골이 있어요, skull.
That's too, but the problem is the same about nature, about relationship.
이 작가야? 너무 재밌다. 근데.